안녕하세요, 완전마구입니다. 오늘은 리플사의 큰 그림 편이라는 제목으로 리플사는 리플을 버리고 스파크로 재도약하는가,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자, 리플의 스파크 airdrop은 설계에 의한 의도된 작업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지금 커뮤니티에 많이 돌고 있죠. 의도된 도피처 마련을 위해 스파크를 설계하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SEC의 고소가 될 것을 리플랩스는 미리 알고 있었다는 내용이겠죠. 자, SEC와 리플랩스 간의 대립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던 일이고요. 리플랩스는 이미 오래전부터 SEC의 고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SEC가 이번에 발표했었던 상세 내용 중에 tolling agreement라고 있어요. 계약 이행에 있어서 이 계약이 파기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이미 2019년 4월 1일부터 리플랩스에게 통보가 되었던 내용이라는 거죠. 라센과 SEC는 2020년 9월 1일부터 2020년 12월 31일까지 적용 가능한 공소시효의 실행을 중지하는 법적 합의를 체결했다라고 나오죠. 오늘 아침 그 리플 측에서 나왔던 뉴스를 살펴보면 우리는 법적 대응을 하겠다. 그러니까 SEC와의 합의를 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의 공식 입장을 밝혔어요. 고소가 될 수 있었던 사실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고, 리플랩스가 SEC와 공소시효를 중지하는 합의를 했다면 이번 일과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도 리플랩스 측에서는 알고 있었던 내용이었죠. 리플은 리플을 가지고 있는 보유자들에 한해서 1대1, 실제로는 1대2 정도의 비율이었습니다. 자, 리플의 smart contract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 스파크 토큰을 발행했고요. 총 100억 개의 스파크 토큰 중 450억 개의 리플 보유자에게 airdrop을 실시를 합니다. 자, 분배 시점은 2021년 1분기에서 2분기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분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첫 분배는 15%만 선분배를 하고요. 나머지 물량은 25개월에서 34개월 매월 분할 분배를 하게 되죠. 자, 요거 한번 좀 살펴보시면요. 1000억 개의 스파크 토큰 중에 450개만을 리플 보유자에게 airdrop을 하고 나머지 550억 개에 대해서는 재단 측이 가지고 가는 내용이 되겠죠. 이게 조금 중요합니다. 먼저 리플에 대해서 처음부터 좀 돌아가 볼게요. 자, 리플 초기 분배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토큰 발행 이후 리플 랩스, 리플 재단이 보유하는 수량은 약 78%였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 라센과 제드 맥칼럽에게 각각 95억 XRP를 분배합니다.
자, 현재 XRP 수량을 좀 살펴보면 유통 공급량이 약 450억, 최대 공급량은 100억 개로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아직도 재단이 소유하고 있는 물량은 550억 개 이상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사는요, 홀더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12월 3일 날 스파크 airdrop이 되기 전이죠. 이때 우리는 커뮤니티가 원한다면 리플을 강제 소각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원한다면 했다라고 했지만 이전에 브래드 형이 2020년 3월 CNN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조금 했습니다. 자, escrow lock이 걸려 있는 걸 소각하려면 네트워크를 건드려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드포크를 진행해야 된다. 하지만 앞으로 진행할 계획이 없다라는 것을 이미 이전에 공시를 한 내용이고, 요것은 어찌 보면 XRP holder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전략으로 좀 볼 수가 있죠. 자, 이후에는요, 소각보다는 SEC의 소송에 대응하기 위한 내용들로 조금 급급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소각 얘기는 쏙 들어간 채로 말이죠. 리플을 보시는 분들 중에 가장 답답해하는 부분이 요거일 겁니다. 제드 맥칼렙이 이 리플을 나오면서 7년간 월별 연간 XRP 매도량 제한을 받으면서 아까 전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약 95억 개의 XRP를 총 지급을 받습니다. 자, 근데요, 이제는 2020년이 지나고 2021년이 되면 이 7년간의 월별 연간 XRP 매도량 제한이 끝나는 거죠. 자, 매도량 제한이 끝난다. 그렇다는 것은 제드 맥칼렙이 소유하고 있는 혹은 앞으로 더 받을 수가 있는 그 수량들에 대해서는 2021년이 되면 이 매도량 제한이 풀리면서 한 번에 시장에 쏟아질 수도 있다라는 것도 대비를 해야 되는 내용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제드 맥칼렙의 지갑 잔고를 조금 살펴봤는데요. 지금 약 1억 7천 개 정도가 남아 있고요. 요거를 원화로는 약 387억, 현재 시세 222원 기준으로 약 387억 정도의 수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요거를 조금 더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까지 얼마큼 받았느냐 이거를 조금 검색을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지만 전체적인 수량은 파악하지 못했어요. 혹시나 제드 맥칼렙이 현재까지 얼마나 받았는지 파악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밑에 아래 댓글로 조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크리스 라센 지갑도 살펴봤는데요. 이 지갑은 거지입니다. 52개의 XRP를 남았고요. 예전에 9월 22일 날 약 5억 개의 XRP를 받았는데요. 이 사람 또한 지금 가지고 있는 수량을 전부 다 내다 파는 이 CTO들, 그러니까 경영진들은 리플에 대해서 가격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도 우리가 좀 발견을 할 수 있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플사의 설계에 대해서 지금 떠돌고 있는 소문 혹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봤거든요. 커뮤니티에도 돌고 있는 내용이고 혹시나 이 내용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지만, 자, 한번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리플랩스는 지속적으로 리플을 팔아먹던 와중에 SEC와의 충돌이 일어날 것을 미리 알고 있었습니다. 아까 전 보셨던 자료를 보신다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자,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게 우선은 중요하죠. 그런데 이게 날짜가 이제 2021년이 되면 팔 수 있는 물량 자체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2021년이 되면 제드 맥칼렘 물량까지 한 번에 쏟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 되는 겁니다. 리플 입장에서는 급격한 가격 하락도 대비를 해야 될 내용인데, 자, 스파크 토큰을 airdrop을 했습니다. 요거는 과연 어떻게 되는 건가? 자, XRP가 어떻게 되든 리플사 측에서는 스파크로 깨끗하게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새 출발을 한다라는 내용들이 많이 나왔던 내용입니다. 아까 전 보셨던 것처럼 스파크 airdrop을 받은 사람보다 리플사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많으므로 순간 펌핑이라든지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재단 측에서 하고자 하는 그러한 어떠한 형식이든 본인들이 먼저 주도권을 가져올 수가 있게 돼요. 초반 15%밖에 풀리지 않고 나머지는 재단 측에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재단이 마음만 먹는다면 XRP를 떠나고 스파크 쪽으로 다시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 리플을 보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신규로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시는 분들이라면 스파크와 XRP와의 연관관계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스파크로 재활동을 한다. 그러니까 리플사는 XRP를 버리고 스파크로 새 출발을 하기 위해서 이 스파크 airdrop을 강행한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견해들이 아주 많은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요것을 보면서요, 한번 좀 생각해 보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번에 그 SEC의 그 소송과 관련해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것은 미등록된 증권을 팔았다, 이러한 내용들이었죠. 근데 스파크 홈페이지를 가보시면 요 내용이 있습니다. 스파크는 no ICO다. ICO가 없습니다. 경쟁 이익이 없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죠. 자, 리플사의 큰 그림이 어떤 걸까요? 물론 저도 모릅니다. 리플사는 적어도 스파크 토큰을 통해서 SEC의 간섭을 벗어나려 하고 있다는 것은 확실해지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리플사가 물론 XRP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끌고 갈 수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이러한 생각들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 두어야 되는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었죠. 물론 이것은 항간에 떠도는 찌라시나 혹은 그 갖가지 추측들을 조금 모아본 자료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도 배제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리플사 운영진들이라면 충분히 이러한 것들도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볼 수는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자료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